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선선함이 밀려드는 참 좋은 날씨입니다. 이럴 때는 중고차 사기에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실속 있고 실매물이고 실용적인 신선한 차입니다. 우리 고객님에게 딱 맞는 차, 에스유브이 차박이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에 딱 좋은 차를 가져놨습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바로 쉐보레에서 나오는 캡티바입니다. 캡티바 이 점 영 이륜의 퍼펙트 블랙입니다. 퍼펙트 블랙, 즉 모든 것이 다 검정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이어, 휠, 또 실 바깥의 검정색뿐만 아니라 실내까지 다 검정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캡티바입니다. 캡티바 이 점 영의 이륜, 한 사람이 탔던 차에 무사고 차량, 그리고 이 차는 바로 퍼펙트 블랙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보신 것처럼 휠도 검정색입니다. 신차 가격이 삼천만 원 이상 가는 차입니다. 삼천만 원 이상 가는 차. 오늘 그 딱 잘라서 반값 세일 해드립니다. 무사고에 가격도 좋고 성능도 좋고 멋도 있는 캐피탈 이천십육 년 오월에 등록한 팔만 천 킬로미터, 이천십육 년에 오월에 등록한 팔만 천 킬로미터의 검정색인데요. 오인승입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해서 특별 할인 가격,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등록한 퍼펙트 블랙입니다. 보신 것처럼 멋있습니다. 휠, 타이어, 앞에 그릴, 또 옆에 모든 것이 다 검정색입니다. 깔끔합니다. 광택도 잘 나고 듬직하고 멋있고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웅장합니다. 크고 그리고 성능도 좋고 다용도 목적입니다. 트렁크를 보시면 위에 리어 스포일러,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옵니다. 후방 감지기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쉐보레 바로 올란도가 아닌 캡티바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캡티바입니다. 올란도가 아니라 캡티바, 쉐보레 캡티바입니다. 엘티입니다. 엘티. 지금 보신 것은 이제 뒷모습이고요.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트렁크 보신 것처럼 이렇게 넓습니다. 오인승입니다. 정말 넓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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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프, 등산, 레저, 레포츠, 스포츠 등 수영, 낚시, 등산 등 다양한 공간으로 쓰일 수가 있고요. 차박이랄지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 다용도 목적으로 쓰기에 정말 좋습니다. 바닥 보시면 알겠지만 바닥에 흠집 하나 없고 깨끗합니다. 옆면을 보더라도 옆면에도 역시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천정을 보더라도 역시 천정도 깨끗합니다. 천정부터 바닥 옆면 두루두루 살펴봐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제 실내를 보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대시보드를 보고 또 센터 fascia 중심 보시더라도 스크래치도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가죽 시트도 이렇게 보신 것처럼 주름 잡힌 것도 없고 쏠리는 것도 없이 상태도 정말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지금 보신 것처럼 가죽 시트 질감도 좋고 느낌도 좋습니다. 운전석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연식이 있고 키로수가 있다 보니까 약간의 잔주름이 있다 뿐이지 다른 특이사항은 하나도 없습니다.
뒷좌석 볼 텐데요. 천정부터 시트 그리고 바닥 구석구석 살펴봐도 오염된 것도 없고 손상된 것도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앞좌석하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가 있어서 충분하게 쉼과 안식을 누릴 수가 있고요. 앞좌석보다 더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뒷좌석을 보고 계십니다. 핸들 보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에 가죽 핸들이 들어있고 이렇게 가죽 핸들이 벗겨지거나 찢겨진 것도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네, 오디오 기능이랄지 또 밑에 에어컨 히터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기어봉 손잡이가 있고요. 또 계속해서 보시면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팔만 천 킬로미터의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전선 침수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의 확실한 무사고, 그리고 실주행거리 팔만 천 킬로미터를 말씀드립니다. 깨끗한 주행거리, 실주행거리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중심 밑에 보시면 브이디씨 기능에 경사로 브레이크 장치까지 다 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는 최고입니다. 쉐보레의 장점은 에어컨 히터입니다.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에어컨 히터 최고고요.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앞뒤로 이 채널 이십사 시간 돌아갑니다. 고객님이 잠들었을 때에도 외출했을 때에도 자리를 비웠을 때에도 블랙박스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시는 것은 접이식 미러 기능입니다. 접이식 미러 기능, 백미러 맞추는 기능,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고요. 가운데 P자는 오토 브레이크입니다. 오토 파킹이고요. 그리고 후방 감지기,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기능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입니다. 이것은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내비게이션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내비게이션 없는 타입입니다. 그냥 오디오 기능에 후방 카메라만 됩니다. 후방 카메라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이 채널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휠 보시면 알겠지만 휠에 기스가 없습니다. 이 검정색 휠이기 때문에 휠에 기스가 있거나 까이면 바로 하얀 알루미늄 보여버립니다. 그러나 지금 보신 것처럼 휠에 기스가 없을 만큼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는 약간 마모가 있습니다. 엔진 보겠습니다. 엔진 디젤 고유의 소음에는 잡소음도 없고요. 그리고 부동액도 보신 것처럼 부동액이 여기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하얀 노란색 뚜껑, 이게 바로 부동액입니다. 보통은 현대기아는 왼쪽에 있는데 조수석 쪽에 있는데 쉐보레는 여기 있습니다. 배터리가 그 앞에 배터리도 강력하고 부동액 색깔을 보시면 색깔도 좋고 양도 적정합니다. 에어컨 히터 아까 얘기했듯이 정말 좋고 흠 잡을 데 없습니다. 성능을 볼 텐데요. 성능 보시면 알겠지만 전선 침수 영업 이력 하나도 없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자동차 그림 보시면 알겠고요. 하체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 점검을 마쳤습니다. 성능 점검을 마쳤기 때문에 사고 유무 또 그리고 주행거리, 엔진 하체 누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무상 보증이 됩니다. 성능 점검 보험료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지금 보셨던 것은 차의 외관, 또 기타 안에 실내 옵션 기능들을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이 차의 구입 절차, 구입 방법, 또 다른 여러 가지 제반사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실매물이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 오시면 시운전 마음껏 해드립니다. 저희 매장은 바로 수원역 뒤에 있습니다. 수원역 뒤에 오시면 바로 우리 고객님이 오시면 바로 시운전 가능합니다. 시운전 가능한 다음에 충분하게 시운전 하신 후에 그 다음에 결정하셔도 됩니다. 결정하시면 당일 현장에서 보험가입, 출고, 이전 등록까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할부, 카드, 현금 구매도 가능합니다. 할부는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 이자랄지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 고객님께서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그리고 현대캐피탈, 아주캐피탈, 우리파이낸셜, 또한 케이비캐피탈 등 국내 은행과 캐피탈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정보를 통해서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할부 기간은 이 년, 삼 년, 사 년, 최고 육십 개월에 오 년도 가능합니다. 또한 중도상환, 부분상환은 언제든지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무엇보다도 지금 타고 계신 차가 있다 그러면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고객님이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 중고차 성능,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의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바로 캡티바를 보셨습니다. 캡티바 엘티입니다. 이 점 영의 이륜 퍼펙트 블랙 이천십육 년 오월에 등록한 팔만 천 킬로미터의 검정색 무사고 차량을 보셨습니다. 신차가 삼천만 원이 넘는 차, 오늘 그 반값으로 드리는 우리 고객님에게 특별한 가격, 바로 가격을 알려드리면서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